abc라는 코드가 실행되면 발생되는 일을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. 근데 abc 코드는 이게 다예요. 일단은 생각을 해보세요. 이게 실행되려면 몇 바이트 필요한 거예요? 뭔가 이상하죠? 사 바이트 같잖아요. abc null까지 필요한 거니까. 근데 정답은 영 바이트예요, 이건. C 언어가 만들어졌을 당시가 아마 천구백칠십 년대였나? C 언어 역사. 이게 초창기에 B 언어가 있었고, 어, 그러네요. 천구백칠십이 년이네. 천구백칠십 년대예요. 칠십 년대 초반이에요. 그때는 램이, 그러니까 보급형 피씨의 램이 킬로바이트 단위였어요. 엄청 열악한 거죠. 지금은 기가바이트 단위 쓰잖아요. 우리 맘대로 막 쓰잖아요, 이거. 지금 회사 가서도 사실 그 뭐 자바로 쓰여진 코드를 C 언어로 고쳐서 해달라 뭐 이런 요청이 올 때가 있어요. 근데 지금은 코드를 이상하게 짠다고 해서 상사가 뭐라 안 해요, 거의. 그냥 본인이 몇 줄 수정하고 말지. 네. 그렇게 크게 뭐라 하지 않는 편이에요. 왜냐면 메모리 남아도니까. 기가바이트 단위면은 네, 진짜 엔간한 거 아닌 이상 다 커버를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칠십 년대 초반에 킬로바이트 단위인데 이거 필요한, 이거 지금 실행하는 데 있어서 사 바이트나 필요하단 말이에요. 그럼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character pointer 에스티알 원 뭐 이렇게 만들어 버렸대요. 그러면 팔 바이트, 팔 바이트에 사 바이트, 사 바이트니까 꽤 많이 필요하네요. 꽤 많이. 그죠? 근데 여기 이제 이 녀석은 스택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. abc 같은 애들은 스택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메모리 공간에서 뭐 여기 스택 했었고 여기 중간에 뭐 코드 지역 같은 게 있고 윗지역에 보시면은 좀 특수한 구역이 있는데 여기 올라가는 요런 녀석들은 한번 들어가면은 한번 들어가면은 이제 바뀔 수가 없어요. 이 지역에 만들어지는 것들은. 그러니까 나머지 지역에 있는 놈들은 뭐 연필로 쓴 거라서 지우고 다시 쓰고 뭐 바꿔 쓰고 할 수가 있는데 얘는 볼펜으로 쓴 거예요, 그냥.
자, 제가 printf 한 다음에 str 원 ld 이렇게 할 거고요. 얘를 str long 해놓고 에스티알 원이라고 할게요. 이, 이 그리고 int a 한 다음에 얘도 좀 출력을 해볼까요? 이게 좀 증거를 보여드릴게요. 얘는 볼만합니다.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? 다 주소값 뽑아내고 있는 거죠. 보세요. A는 스택이니까 아래 깔리니까 숫자가 큰 거고요. 에스티알 원이 가리키는 곳, 에스티알 투가 가리키는 곳은 상대적으로 숫자가 작잖아요. 그 말은 뭐예요? 위쪽에 있다는 게 되는 거죠. 이해되시나요? 여기까지? 자, 근데 제가 A B C D E F 하면은 얘네들끼리 차이가 나버리게 된단 말이에요. A B C A B C 하면은 같아져요, 갑자기. 그죠? 여기서 D E F 했을 때 얘가 사 차이 나는 이유는 뭐겠어요? 얘가 사 바이트짜리니까. 맞죠? 상관없이 똑같이 사 바이트 차이 나는 건데 이렇게 하면은 같아요, 얘는. 그죠? 주소값이 똑같다는 건 뭐예요? 지금 에스티알 원이랑 에스티알 투랑 똑같은 방향을 보고 있다는 거잖아요. 그죠? 지금 결국에 에스티알 원, 에스티알 투가 바라보는 곳에는 둘 다 에이비씨가 있는데 얘네 두 명의 정체는 똑같다는 거예요. 그냥 티비가 안 되고 그냥 시청자가 두 명인 거예요, 얘는. 이 상태에서 얘가 왜 이렇게 행동을 하냐면 처음에는 에이비씨를 이제 사- 얘가 사는 곳을 만들어야 되는 게 맞는 거죠. 그죠? 근데 두 번째, 두 번째 에이비씨가 똑같은 게 또 등장했대요. 그러면은 얘는 어, 뭐야, 이거 저번에 만들었던 건데? 라고 판단을 해서 저번에 만들었던 곳에 주소를 줘요, 얘는. 사실상 얘랑 얘랑 똑같은 거 보고 있는 거예요, 그러니까.
자, 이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해볼게요. 시청자가 세 명이에요. 티비는 한 대입니다. 그렇죠? 제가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도 다 똑같잖아요, 지금. 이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해볼게요. 에스티알 쓰리를 가지고서 이 녀석의 영 번째를 B로 고쳤대요. 비비씨를 보고 싶은 거예요, 얘는. 지금 상황은 티비가 한 대인데 그중 한 놈이 갑자기 그냥 채널을 돌려버렸어요. 안 되겠죠. 그렇죠. 이게 만약에 뭐 print F 퍼센트 S 어, 에스티알 원 얘는 abc 잘 나오고 얘는 바꾸고 났는데도 다 abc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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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얘는 한 번 정해지면은 읽기밖에 못해요. 수정이 안 돼요. read only 지역이기 때문에 read only 지역에 사 바이트 배열이 생긴다. 그 다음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. 왜냐면 이전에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. 그러니까 이 녀석은 이제 요 첫 번째 문자가 사는 공간을 얘한테 알려주고 있는 거고, 얘는 지금 재탕하고 있는 거고, 얘도 마찬가지인 거고. 그래서 누군가 한 명이 뭔가를 건드린다? 이건 안 되는 거예요, 그냥. 그러니까 요렇게 만들어버린 문자 배열은 공공재예요, 공공재. 자, 몇 바이트 쓸까요? 몇 바이트? 얘가 쓰는 거는 총 사 바이트, 이만큼은 사 바이트. 그러면 아, 비비 에스티알 원 비비씨 얘 사 바이트, 얘 사 바이트겠죠. 그죠? 대신에 이렇게 만들어버리면, 잠깐만, 얘가 에스티알 투여야겠지. 어. 얘는 지금 똑같은 거 보고 있는 거죠, 여전히. 근데 이 녀석이 이제 좀 새로운 걸 보게 하고 싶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이거는 좀 많이 어려워요. 문법이 아예 다른 견, 다른 건데 에스티알 원 퍼센트 S 에스티알 원 투 투. 자, 이게 속으시면 안 돼요. 이걸 이 한 줄이 의미하는 거는 얘를 풀어서 써볼게요. 저 두 번째 버전을 풀어서 쓰고 있는 거예요. 에스티알 투에 영, 사, 어? A, B, C, 열. 이만큼이랑 요 한 줄이랑 똑같은 거예요. 이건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, 초반에는. 네. 이렇게 만들어버리면 얘는 공공재가 아니라 우리가 마음대로 쓰고 읽고 뭐 쓰고 지울 수 있는. 네. 근데 abc를 저장하는데 지금 네 줄이나 필요한 거잖아요. 그래서 만들어진 문법, 문법입니다, 얘는. 이렇게 하면은 실제로 abc가 뭐 그 뭐 공공재에 생기는 게 아니라 얘는 그냥 우리가 알던, 우리가 알고 있던 원래 모양대로 알고 있던, 네, 복사를 해서 주는 거예요. 얘는 복사를. 이 모양이랑 이 두 번째 줄이랑 똑같습니다. 여기서 얘가 가리키는 공간은 마찬가지로 여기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두 개가 똑같다는 걸 아셔야 돼요. 이렇게 어, 에스티알 투에 이건 돼요, 안 돼요? 이거는 안 되는 거죠. 그죠? 새로운 데를 보게 할 수가 없, 없는 거예요, 얘는. 얘니까. 이해되시죠? 똑같은 거니까 안 되는 거예요. 얘, 얘한테 뭔가 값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바꾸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, 우리는. B, B, D, E, F. 이건 이제 되잖아요. 그죠? 네. 아, 요게 이제 조금 초반에 문자열을 다루는 데 있어서 어려운 부분. 얘랑 얘랑 같다는 거.
근데 이거 너무 어, 좀 불편하잖아요. 이렇게 바꾼다고 해- 하면은 지금 이 녀석의 공간 크기가 작아진 거고, 맞죠? 영, 일, 이까지 있는 거니까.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제 문자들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좀 편하게 해주는 함수가 들어있는 헤더 파일이 있어요. 네. 그래서 이렇게 바꿔야 되잖아요. 너무 불편하잖아요, 이거는. String copy 에스티알 투를 뭐 비비씨, 디이에프로 바꾸겠다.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얘는 여기 들어있는 기능이고요. 함수예요, 함수. 인자가 총 두 개 필요한 함, 함수인 거죠, 얘는. 그죠? 이게, 아, 그래. 얘를 어, 요만큼을 대체할 수 있는 겁니다. 이만큼을 대체할 수 있는 함수. 얘는 string 점 헤더 파일이 되는 거고, 복사해서 한번 넣어주는 거예요. 그냥 이러면은 얘는 사 바이트짜리인 거 알고 있어요. 그리고 만약에 내가 여기 뭐 디이라고 한다. 네, 그냥 알아서 복사해서 넣어줘요. 이거 돼요, 안 돼요? 얘는 안 돼요. 아쉽게도 안 돼요. 왜냐면 얘는 지금 딱 사 바이트만 공간을 갖고 있는 거예요. 사 바이트만 공간을 갖고 있어요, 초반에. 왜냐면 초반에 만들어버린 게 사 바이트잖아요. 얘가 그거보다 더 넣으려고 하고 있는 거잖아요. 복사를 하다가 보니까 자리가 모자라는 거죠. 그죠? 네, 이게 좀 더 자세한 설명이었습니다. 그 아마 정답에는 아마 이런 말이 없을 거예요. 네, 이거 한번 다시 보시고 string copy 같은 거는 얘는 뭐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도 쓰고 C샵에도 쓰고 하는 거니까 한번 보세요. 얘는 문자열 복사해주는 함수입니다.